안녕하세요. 여기는 2번 생각하는 집 안드레오에 오신 것을 겁나게 환영합니다. 여기는 북촌마을 꽃동산이고요. 마을 주민 김영근입니다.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메 멋져불지라. 이 건축물을 맹근 사람은 저 경상도 경주가 고향인 이현석 작가입니다. 사람이 참말로 얌전하게 생겨서 이것 맹기느라 땡볕에 설찬이 고생께나 많이 했습니다. 작가가 섬에 들어왔을 때부터 작품을 제작하는 동안 이곳에서 지내면서 받은 인상과 영감을 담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하루 두 번씩 바닷물이 썼다 들었다 하는 뻘땅을 보면서 주민들과 어울리는 평화롭게 살아가는 고양이들, 일용할 양식을 빻던 돌 도구통, 돼지 밥그릇 이런 옛날 것들을 여기저기서 주워다가 하나씩 하나씩 작품 속에 넣어갖고 돌종도 맹글고 돌 창문도 맹글고 그래갖고 지어진 작품입니다. 옛날부터 섬 주민들은 달을 시간으로 알고 살고 물때를 보면서 생활했으니까 그런 옛날 풍습 주민들 생활을 여기에 담았다고 합니다. 출입문에 달의 변하는 모양새를 집어넣었는데 눈치 빠른 사람들은 벌써 알아챘어. 그래서 안에도 해와 달이 공존하는 두 개의 공간으로 이 건축물을 만들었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벽돌 속에서 살며시 모습을 드러내는 십자가가 신기할 것입니다.
이번 인양 작업에서는 중국 은나라 때 동전과 숙종 때 세종 동전 등이 인양됐습니다.
신안에서 해저 유물이 왕창 발견된 곳 아니요. 그러니까 해저 유물에서 발굴했듯이 벽에서 의미를 한번 발굴해 보실 것을 손님들도 원합니다.
발굴 조사단은 이번에 선체 형태를 확인하고.
지붕 우게는 순례자의 안녕을 기원하는 고양이 한 쌍이 한가롭게 병풍도 가는 노두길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이 마을에는 옛날부터 고양이 천국이라 하여 고양이가 엄청 많이 살았습니다. 또 입구에는 노란 고양이 한 마리가 다소곳이 앉아있지라. 얘하고 옆에 앉아서 사진 한 장 딱 찍어불면 그림 제대로 나올 겁니다. 자, 사진 한 장씩 찍고 다음 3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여기서 저짝으로 천천히 싸먹싸먹 걸어가다 보면 한 30여 분 걸릴 겁니다. 좋은 구경 많이 하십시오. 이상 마을 주민 김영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